오늘 토론회 주제 오픈합니다.
아, 이거 나올 줄 알았다.
이거 그거지.
나 이거 나올 줄 알았어. 이거 저희가 정하는 것보다 랜덤으로 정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엉덩이.
엉덩이는 한 개다.
엉덩이는 한 개다. 엉덩이는 두 개다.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저.
엉덩이는 두 개다.
오케이. 오케이. 와, 콧구멍이 나왔어. 콧구멍에. 진짜 콧구멍이 나왔어. 콧구멍이 진짜.
아, 리액션이 너무 웃겨.
콧구멍이 나왔어. 와, 대박.
자, 여러분들 의견을 한번.
한 개, 한 개, 한 개.
엉덩이 두 개죠.
엉덩이는 한 개다. 엉덩이.
자, 그러면
아니 이걸 금지 없었죠. 저를 어떻게 해?
다 여기 다 하나죠.
아니, 저 두 개인데요?
저는 일단 두 개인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두 개? 요?
아니, 그 일단 확인하지 말고. 빨리, 빨리, 빨리. 일단 확인하지 말고 빨리. 두 개지.
빵댕이.
두 개. 오케이, 두 개.
빵댕.
저도 두 개 가겠습니다. 두 개인 것 같아요.
빵댕이 is two. Right 빵댕이 and left 빵댕이.
예. 미도 굉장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토론 시작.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둔부라 함은
둔부.
둔부라 함은 좌둔부, 우둔부가 있습니다.
그렇죠. 좌둔부, 우둔부가 있지.
하지만 그걸 크게 바라보았을 때 덩어리 자체를 둔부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엉덩이라 하면 안 돼요?
얘는 제시어가 엉덩이야. 자, 여러분들 보세요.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여러분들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서로 이렇게 갈라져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그렇죠.
자, 엉덩이까지 나뉘고 허리부터 이제 하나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엉덩이는 이제 두 짝이라는 증거가 되는 거죠. 반박씨 다리도 한 짝이에요.
왜요?
왜요? 왜요? 거기 가서 왜요?
반박씨 다리.
거기 가서 합쳐지는데 왜요? 제가 언어학적인 관점에서 늘 말씀드릴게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웅덩이는요.
전 남준 씨 엉덩이라고 말할 때까지 그 토론 듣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저도 듣지 않겠습니다.
굉장히
할 거면 맞으면서 토론하세요.
수치스럽네요.
네.
웅덩이, 수박 한 덩이. 눈을 막 굴려요. 그럼 그걸 뭐라 그래요? 눈덩이, 웅덩이의 브라더들이 나는 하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아니죠, 아니죠.
또 왜?
말을 해야지.
나눠져 있긴 하지만 좌둔근, 우둔근 이거를 한데 모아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40초 이상 얘기하지.
아니죠. 그럴 거면
조용히 하고 그쪽 둘만 얘기할 거면 나가서 얘기하시고 우리도 얘기할 좀.
아니, 하세요.
태형 씨 얘기하세요. 발언하세요.
아, 몇 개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두 개입니까? 한 개입니까?
또 중립이에요?
저는 one이요. 왜냐? 엉덩이는 갈라져 있을 뿐이지 한 봉우리입니다.
한 덩이, 두 덩이, 세 덩이, 엉덩이.
엉덩이.
자, 생각을 해보니 덩이라는 말로 이게 한 개라고 이게 포함된다라는 게 그러면은 눈 한 덩이, 눈 두 덩이, 눈 세 덩이라고 뭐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꼭 덩이라는 말이 꼭 하나를.
그러면 잠시만요.
그러면 여긴 눈덩인가요? 여긴 눈덩인가요?
두덩이라고 하죠.
아!
눈 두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의문병! 의문병!
왜?
의문병! 저기 누가 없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십시오.
네.
여러분들 왼팔, 오른팔, 왼다리, 오른다리, 그리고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네. 오른쪽 엉덩이.
그 인정하시잖아요.
두 개, 두 개.
하지만
포괄하는 게 엉덩이.
그러니까 그거를 포괄하는 건데,
덩이라고요, 덩이.
그러니까
엉덩이라는 말은 한 개 맞습니다. 근데 이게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두 개가 보인다라는 거죠.
조준 잘하세요. 하나도 벅차니까.
그렇죠.
예,
두 개가 보인다.
예, 오케이.
그래서 엉덩이는 두 개다. 이거 하나, 하나, 볼록?
그러면 쌍덩이라고 했겠죠.
하나, 볼록?
덩어리가 두 개가 있으니까. 투덩이나 쌍덩이.
자 보시겠습니다.
불러야지.
자, 사람이 이렇게 서 있어요.
네.
그걸 이렇게 반으로 갈라봐요.
그럼 죽죠. 그럼 0명이죠.
일단 죽어요.
0명이죠.
일단 죽긴 죽어요.
그러면 코도 두 개가 되는데요?
그쵸?
그러니까요. 왜 갈라요?
왼쪽 콧구멍, 오른쪽 콧구멍이 있잖아요.
아니, 코 자체는 코라고 부르지 코를 얘기했어요?
잠시만.
그러면 코를 구성하는
역시 알겠다, 너. 눈! 잠시만 이러구나.
저는 얘기할 때
위생병! 위생병! 제가
아, 근데 이게 신체가 딱 엉덩이가 두 쪽으로 나눠져 있다기에는 좀 애매해요.
토론의 맛이죠?
그 윗면은 약간 겹쳐져 있거든요, 이거.
제가 볼 때 명칭 자체는
거울이 여긴데, 그러니까 형 이렇게 들어봐 주실 수 있어요?
아니,
거기 들어봐 주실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엉덩이 한 개예요?
네, 아, 저는 한 개 쪽이에요.
에?
두 개였나? 아, 한 개 쪽인데? 저는
지민 씨, 지민 씨, 자, 정우 씨,
아, 네? 아, 저 얘기하고 있어요. 해도 돼요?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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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해볼게요. 자, 보세요. 이게 엉덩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얘 엉덩이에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근데 이 부분이 붙어 있다니까요. 결국 시작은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시작은 하나였지만 결국은 두 개다. 지금 이 소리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결국 시작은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어디서 다 생각합니다.
아, 생각 시원하게 했네.
지민 씨, 집에 가서 거울을 보고 오른쪽 엉덩이 잡고 올려보세요. 왼쪽 엉덩이가 따라 올라가나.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오, 되게 신체학적이고
오.
오!
오, 야, 나
그건 두 개이기 때문에 안 올라.
근데 약간 서운한 건 집에는 왜 보내요? 여기 지금도 할 수 있는데.
지금 거울.
저도 생각해보니까 엉덩이가 두 가지인 것 같네요.
네. 그쵸.
네.
토론으로 넘어왔어요. 이게 바로
토론의 맛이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구는 둥글죠?
네.
둥근 거, 원! 웅덩이를 한자로 부르는 명칭 뭐죠? 둥근입니다. 이미 그 둥근에서부터 엉덩이는 하나의 거대한 원이구나.
그렇다.
둥글다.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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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엉덩이는 둥글다고요. 하나의 거대한 원이야 이거는.
저는 엉덩이는 한 가지였다고 생각을 했죠.
아까 두 가지라며. 아까 두 가지.
저분의 말씀에 좀 와닿았습니다.
이건 동의가 안 되나요?
제 마음이 좀 많이 돌려놨고요. 엉덩이 둥글어요.
둥근이 그 둥이 아니야?
아니요. 아, 이거 아니었다고?
뭐라고 생각?
내가 알고 있는 게 뭐지?
야, 혹시 둥근이라고 생각한
아니, 토론에 집중하세요.
한 가지, 한 개.
동이다.
역시 잠시만요. 한 개, 한 개만 잠시만요.
야, 물이 여기까지 튀어.
자,
막아내 이걸로.
나 피해 너무 받아요.
물이 일로 와.
예, 그렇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뭘 말했는데요?
해라.
예로부터 엉덩이를 무언가에 비교를 많이 했어요. 복숭아.
와, 맞아요. 그 어디서 그 시작도 거기도 하나로 시작하잖아요.
복숭아 하나를 이 개를 두 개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만 두 개 돼.
저는 두 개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엉덩이는 하나의 덩이, 그러므로 하나다.
자, 엉덩이가 이
깔끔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언제 바뀌었지?
야, 총이 막 바뀌네?
한 번 맞아.
저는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한 개예요.
엉덩이에 손을 얹고, 자, 엉덩이에 왼손, 오른손 잡아보세요. 몇 개예요?
하나죠. 하나예요. 한 개입니다.
오케이.
자, 토론의 마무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왜 이렇게